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요, 집에 다 있을 법한 재료를 이용해서 계란 주먹밥을 하려고 그래요. 먼저 제가 준비한 게 이제 스팸, 양파, 이렇게 홍당무 이렇게 준비했는데, 요거는 짠무지예요. 장아찌를 조금 넣으면 굉장히 개운하고 맛이 있는데, 혹시 장아찌 없으시면 집에 있는 김치 빨아서 이렇게 다지시면 되고요. 시중에 요런 식으로 장아찌를 팔더라고요. 요런 거 하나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이제 팁이 있다면, 나중에 이제 야채를 밥이랑 이렇게 뭉칠 텐데, 이 야채들이 너무 크게 썰어지면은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요. 잘 뭉쳐지지 않으니까 최대한으로 잘게 잘게 이렇게 다져주시듯이 이렇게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프라이팬에 기름 같은 거 넣지 마시고요. 이제 스팸 기름이 나오니까는요, 스팸하고 그다음에 당근하고 양파 넣어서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볶냐면요, 이렇게 이제 스팸에서 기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기름으로 야채가 이제 잘 볶아졌을 텐데, 한번 드셔보셔서 홍당무가 약간 편안하게 부드럽게 볶아졌을 때, 그때가 이제 다 볶아진 거예요. 근데 다 볶아진 것 같아요. 저는 끄겠습니다, 불을. 이런 볼에다가 볶은 그 채소를 넣겠습니다. 아까 장아찌 요거 다져놓은 거 요거 넣을 거예요, 같이. 그리고 이제 집에 찬밥 한 공기 정도 되는 양이에요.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좀 드셔서 시식 좀 해보세요. 그래서 간이 조금 집집마다 이제 간이 좀 다르시니까 간이 괜찮으면 하시고, 만약에 좀 싱겁다 그러시면 소금 조금 더 첨가하세요. 이런 숟갈 같은 걸 하나 해서 이렇게 뜨셔갖고 밥을 꿀꿀 이렇게 말아주세요. 주먹밥 같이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저는 한 9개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계란 3개를 미리 까놨는데 포크를 이렇게 거품 내주시고요. 그리고 꼭 하셔야 될 게 이제 계란 끈을 끊어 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부침할 때 쭈르르 올라와서 아주 불편하거든요. 계란 끈을 가위로 꼭 잘라주세요. 이제 소금을 넣을 텐데 정말 밥 자체가 간이 맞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조금만 넣으시고, 저는 여기다가 이제 부추를 조금 넣을 거예요. 색감 때문에. 부추 없으시면 쪽파 넣으셔도 되고, 기호에 따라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검정깨도 조금 넣을게요. 검정 통깨. 이렇게 해서 이제 밥전이잖아요. 밥을 이렇게 계란에 입혀서 이제 지짐하러 갈 거예요. 프라이팬에 저는 식용유하고 참기름이랑 반반씩 섞었어요. 계란물을 입혀서 밥을 이제 부침할 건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 온도는 어떻게 하시냐면 처음에는 약간 중약불로 하신 다음에 계속 점점 불을 낮추셔야 돼요. 처음에 불을 너무 약하게 하면 계란물이 밥에 너무 스며들어서 약간 축축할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너무 약하게 하지 마시고 중간 정도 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불을 줄이세요. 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냥 주먹 볶음밥이랑 굉장히 또 좀 다른 맛이에요. 식어도 맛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다가 뭐 어린이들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야외 나갈 때 이렇게 해가지고 가시면 굉장히 맛있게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재료로 이렇게 이용해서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